안녕하세요, 고씨입니다. 저는 안녕 못하는데요. 왜냐고요? 왜긴 왜야. 포인트 스타프 전부 허들났는데. 사실 요즘 대화를 마리 앙투아네트 전성기 싸다붙이기 쓰긴 했어. 이벤트 버튼 리 빨간불이 제일 가슴이 아픈데요. 설나의 보상, 임팩트 카드팩, 기아 대포팩 맛풀리인데 먹을 수가 없네. 동열이도 없고 종범이도 없고 김응용 감독님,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하신 겁니까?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긴 뭘 어떡해. 유튜브는 찍어야 될 거 아니야. 헝그리 정신으로 Let's go. 사실 이게 타이거즈 정신이죠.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예전에 해태도 돈 없어서 선수 팔았잖아.
선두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라고 나무위키에 써 있었습니다.
시즌 5할 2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는 척하는 베이징 뉴비 컷!
낮은 공을 당겼고 3루수 옆 빠집니다.
오케이, 이 와중에 김도영 안타. 너무 훌륭하고.
1루에서 멈춥니다. 다음 타자는 장채근 선수입니다.
자자, 해태 왕조 시절 포스 나옵니다.
주자는 1루.
타이거즈 정신이 빠이거든요. 왕가도 품공 던질 것 같은데? 동물적인 직감이 왔어.
초구 갑니다. 주작합니다.
그렇지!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이거야!
모든 야수들 정지!
이게 쌍팔년도 함성이지. What? 포기가 왜 이리 빨라? 걔는 왜 팀은 LG면서 닉네임은 롯데야? 니 근본 없는 애들 중에 제대로 된 애들 본 적이 없어요. 다음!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얘는 닉네임이랑 팀이랑 일치하네.
시즌 4할 2푼 9리.
다음을 적어보자.
타자 때렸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정면 클럽?
1루 성공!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입니다.
아니 이거 막 점프해서 잡고 그런 스킬 없나? 조졌는데?
득점권 상황에서 노시환 선수입니다.
와, 도시 환장하겠네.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이거 위험하거든요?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가 위험하냐면 네가 위험해.
투아웃 4번 타자 로사리오 돌렸는데 내야 크게 벗어나질 않았습니다.
안 통해! 라고 말하지만 사실 속으론 개쫄았다는 뭐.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양팀 점수 없습니다.
호령형, 요즘 민심 안 좋더라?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하나 줘야지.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준호영 선수입니다.
포브스 선정 군대에서 들으면 족같은 말 1위.
시즌 4할
요즘 네 얘기 많이 나와.
2구 때립니다.
어, 설마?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이래서 지모형 쓰는 겁니다.
2루까지 갑니다.
봐세, 이건 같다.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이게 타자지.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근데 이를 볼까?
홈에서 득점.
타점했잖아. 안전해. 이제 마무리 지어볼까?
1-1 카운트. 날카로운 타구.
Damn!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너네 이 경기 지면 호텔까지 뛰어와라.
1루에서 멈춥니다.
김응용식 근력 처방을 해야겠어.
투투 피치. 센터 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중견수
이제야 팀워크 보이네. 마무리는 공구 기아의 취업을 되살려서 유동훈.
2루 마운드에는 유동훈 선수입니다.
쥐발 유동훈 무트는 아니겠지?
투구가 계속 지금 마음먹은 대로 가지 않고 조금씩 높습니다.
으차!
3루수 잡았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세요.
1루로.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낮은 공 때렸습니다.
깔끔하잖아. 보였다 빈틈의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아, 이거 복도이면 야구장티 아파트 처음은 개전은 홈런인데.
2루 송구.
가비?
볼 빠졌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클럽 머리에다 공을 던지면 어떡해? 아이딘 개뿔이야라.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이거나 먹어라.
모든 야수들 정지.
김도영 정책은 듀는 무적이야.
공수교대 8회 초
8회 초.
기아
이번에도
기아 타이거즈의
타이거즈의
한타까리 해야지.
공격입니다.
6번
5구를 때렸습니다.
밀어치기. 솔직히 말하면 타이밍 살짝 늦은 건데.
안타가 됩니다.
어쨌든 컷. 오, 3루까지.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 송구.
이거야.
득점권 상황에서
7번 타자
칠까요, 바스터?
김호령 선수입니다.
던져서 헛스윙을 유도해냈습니다.
근데
우중간 쪽 갑니다.
이거거든.
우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김어룡한테까지 맞으면 멘탈 완전 개박살 나거든요.
슬라이더인데 너무나 좋은 타격을 했네요.
스컬?
2루에서 멈춥니다. 찬스의 기아 타이거즈.
와, 연출 멋있다.
타석의 8번 타자 초구 때립니다.
이런 게 있었어? 헤이헤이, 뜬공은 멋있지 아마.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
범위 혐의해주는 수밖에 없다 이건.
빗맞았어요.
프리어스나? 호호. 아니 오늘 애들 레이레이고 큰 성이 없네. 오프산이다. 부잼각.
7회 초
7회 초
두염이도 신난다고 하네요.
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이거즈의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호호. 두염이 삼진이면 불 것도 없다.
2-2에서 스윙 삼진!
스킵.
탈삼진을 기록하면
프리팀에 누구 있다고? 야현조우.
7회 말
어? 황성빈은 반드시 잡아야지. 현중영 이양 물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거야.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잭스. 어째 좀 쎄하다.
1, 2간을 깨끗하게 갈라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셔. 후이터.
벌써 떨어뜨리지
일단 시작 좋아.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4번대?
1사의
롯데
4번 타자
주자는 2명.
김도영 또 뭐야?
득점
안 되겠다. 살살 낚시해보자.
갑니다.
지금 대투수 양현종이 아니라 테넌투수
그를 던져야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줍니다.
양프렌치안이다.
5번 타자
자, 이렇게 되면 롯데자이언츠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이대호 조졌다.
만루에서 이대호 선수입니다.
도영 언더로 잡아야 돼요. 옛날부터 정대현이 폐지 도살자로 지명했거든요.
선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공 대신 각이라도 유동훈이라도 올려.
마운드에는 유동훈 선수. 초구 갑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중견수 이동합니다.
이거 들어오나?
중견수 잡아내면서 투아웃
그거지. 하나
6번 타자.
됐습니다.
남았다.
초구입니다.
가자.
이 정도 떨어지는 지금도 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
아니 풀을 레이디 잘 울어. 미치겠네.
맞습니다.
타자 첫
후, 이제 절명기 들어간다.
투투 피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In my dream.
삼진으로 이닝을 정리하는 유동훈 선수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롯데 형님들, 솔직히 웃겼잖아.
지금은 타자가 어설프게 스윙을 했어요.
8회 초
8회 초
한잔해.
기아 타이거즈 지명 타자
기아 타이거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고유.
때려냅니다.
버나디나.
아따마 시원하네.
안타입니다.
이제 내 차례다. 너 딱대 이 자식아.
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거지구단의 한이다.
땅볼 빠져나갑니다. 변화구 타격.
갈게 바꿔라.
안타가 됩니다. 2대0.
8번 타자
해태왕도 진심으로 리스펙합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무슨 보너스로 과자를 주는 팀이 어딨어? 안되겠다. 김성환 대타 가자.
기아 타이거즈
대타 김성한 선수입니다.
레전드 주중 등장이다 임마.
2구 때립니다.
아, 벌궁 썼네.
2루수 변화구 타격.
괜찮아요. 분위기가 잠시 숙연해지긴 했지만 성범이 형이 있거든요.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2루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2루자 홈인.
굉장히 맞불이었다. 법!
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대타 이종범 가보자. 아, 오늘 나오만 치사병이네.
기아
타석에는
해태 아재들
타이거즈
대타 이종범 선수입니다.
우열소리 들리시나요? 자, 들어가자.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에헤이.
유격수 1루 송구.
어, 잠시만. 이게 되네.
1루에서 잡아당긴 타구 1, 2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싸대기. 우리가 돈이 없지 실력이 없냐?
1루 주자는 3루까지
공격 안 끝났어 임마.
초구 때렸습니다. 2루수 2루 거쳐서 2루에서 아웃.
끝났네.
지금 좋지 않습니다.
이제 퇴근합시다. 잘 놀았네. 불꽃 슛.
왼쪽 밀었습니다.
헤이헤이.
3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3번 타자
3번 타자
좌우노디나 합시다.
등번호 29번 선수입니다.
좌투수 때대와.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최지민이 어디 갔어? 최지민이.
기아 타이거즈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다섯 주자와.
마운드는 이제 최지민 선수입니다.
잠깐만. 이 양포자였어? 지금 처음 알았네? 상당히 당황스러운데?
초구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2루로 2루 거치 초구입니다.
그래도 잡았다면 오케이입니다. 이제 호흡기 빼줄게. 다음 판에선 편안하렴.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
끝이라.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딱히 영입 콘텐츠가 없었는데요. 뭐, 그냥 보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